한 노인의 평범한 일상 속 생활비 통 아래 숨겨진 진짜 유산이 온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정리업체 직원이 발견한 건 낡은 쌀통 안에서 밀봉된 종이 포장지, 그 안엔 순금 골드바 2개와 함께 1990년대 발행된 희귀 고액권 지폐가 동봉돼 있었고 감정가만 3억 원을 넘겼습니다. 주인은 생전정부 지원으로 살아가던 기초생활수급자였지만 실제로는 일제강점기와 6.25 전쟁을 거치며 돈과 귀중품을 숨겨두는 습관을 유지해왔던 양반가의 마지막 후손이었습니다. 이 사실은 유품 정리사가 SNS에 올린 단 한 장의 사진으로 퍼지며 지역 커뮤니티와 전국 뉴스에 퍼졌고 노후를 대비해 금을 숨겼다는 그 세대의 특성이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그 통은 한때 가족들에게 그냥 잡동사니 담긴 통으로 여겨져 버려질 뻔했지만 마지막 순간에 숨겨진 수억 원의 금이 모두를 경악하게 만들며 생활비통은 전국적으로 새로운 의미를 갖게 됩니다. 여러분은 혹시 집안 어디엔가 숨겨진 비밀이 있진 않으신가요?